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호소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 어려운 시험 당할 때, 어려운 시험 당할 때 기도했나요? 주가 함께 당하시면 능히 기도는 우리의 안식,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어려운 시험 당할 때, 어려운 시험 당할 때 기도했나요? 주가 함께 당하시 능히 이기리, 능히 이기. 아멘. 기도는 우리의 안식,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 나의 일생 다가도록, 나의 일생 다가도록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에 영원하리. 아멘. 기도는 우리의 안식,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우리 오른손 들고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일생 다가도록, 나의 일생 다가도록 기도하리라, 기도하리. 주께 맡긴 나의 생에, 주께 맡긴 나의 생 영원하리라, 영원하리라. 기도는 우리의 안식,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한 번 더 고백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안식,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 두 손을 높이 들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해야만 합니다. 기도밖에는 없습니다. 기도 연약함이 있는 건 분명하지만 성령님께서 도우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원수마귀도 우리에게 기도를 방해하기 위해 도전하겠지만 성령님께서 도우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기도하기로 결단하십시오. 여러분을 위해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려면 기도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다시 기도의 열심들이 회복되기를 바라고, 다시 기도의 열정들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선물은 기도하는 거예요. 가장 사랑하는 길은 기도하는 겁니다.
가장 축복하는 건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다 지키지 못하잖아요. 우리가 다 이끌어주지 못하잖아요. 우리가 다 책임져주지 못하잖아요. 기도 외에는 이런 능력이 나갈 수 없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 할 수 있는 건 기도뿐입니다. 물론 다양한 많은 조건과 상황들을 우리 자녀들에게 주는 것도 좋은 일이지요. 하지만 그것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건 좀 부족할지 모르지만 기도하면 하나님이 책임지고 이끌어 주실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지금까지 기도하지 않았던 거 회개합니다. 지금까지 기도하지 못했던 것 회개합니다. 그저 그렇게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기도하면서 기도를 다 한 양 교만했던 저희들 용서해 주옵시고, 이제 하나님 저희들이 기도하겠습니다. 더 기도하겠습니다. 더 많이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 가정과 가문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기도의 역사가 있게 해 주옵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게 해 주옵소서. 우리 큰 목소리로 주여 세 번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제까지 우리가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저희들의 기도의 연약함 때문이었습니다. 이제까지 우리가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의 연약함 때문이었습니다. 문제 때문에 기도해야 되는데 그것조차 하지 못하고, 문제 때문에 기도했어야 했는데 그것 때문에 기도가 가로막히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한 채 여전히 기도한다고 했지만 문제 속에 얽매여 있었습니다. 여전히 기도한다고 했지만 상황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원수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의 주어진 상황과 형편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려고 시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며 성령님과 함께 그 연약함을 돌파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다양의 많은 은혜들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위로가 주님에게 있습니다. 격려가 주님에게 있습니다. 치유가 주님에게 있습니다. 용기가 주님에게 있습니다. 소망이 주님에게 있습니다. 해결이 주님에게 있습니다. 능력이 주님에게 있습니다. 응답이 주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마땅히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했는데 여전히 내 욕심과 내 고집만 부렸던 건 아니었는지, 내 생각이 가득 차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은 건 아니었는지, 하나님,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뜻을 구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살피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저희를 인도하셔서 마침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도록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겠습니다. 오늘 내가 또 어떤 말씀대로 살아야 될까? 오늘 또 내가 어떤 뜻대로 살아야 될까? 오늘 또 내가 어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될까? 날마다 하루하루 우리가 모든 것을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깨달음 속에서 오늘도 하루 지금 이곳에서 여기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셔서 우리를 선으로 이끌어 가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가 우선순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는 절박함을 가지고 교만했던 저희들 회개합니다. 교만했던 저희들 용서하여 주옵시고 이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더 하나님께 기도하게 해주시옵소서. 그동안 형식적인 기도, 습관적인 기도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진작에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하나님께로 향하여 온전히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무엇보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야 했습니다. 정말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더 하나님께 몸부림쳐야 했습니다. 지금 우리의 자녀들이 어떤지, 우리의 자녀들의 마음이, 우리 자녀들의 생각이, 우리 자녀들의 가치가, 우리 자녀들의 문화가 어떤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영적인 상태가 어떠한지, 우리 자녀들의 영혼의 상태가 어떠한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더 기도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자녀들을 방치하고 있었습니다. 그저 우리조차 세상적인 것 때문에 우리조차 세상적인 가치에 만족하고 그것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부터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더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귀신 들렸던 아들을 주님 앞에 데리고 나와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도 그렇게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끊임없이 원수마귀에게 노출되어 있고 다양한 많은 세상적인 것들 때문에 원수마귀의 유혹과 도전에 노출되어 있는데 우리가 다 지킬 수 없고 우리가 다 감당할 수 없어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이외에는 능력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 이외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우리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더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더 하나님께 매달리겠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울겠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주님을 찾겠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가문을 하나님께 맡기고 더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더 간절히 부르짖겠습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할 때 기도 오른손 들고 고백합니다. 나의 일생 다가도록, 나의 일생 다가도록 기도하리라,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에, 주께 맡긴 나의 생 영원하리라, 영원하. 아멘. 기도는 우리의 안식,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하나님, 기도하지 못했던 저희들 용서해 주옵소서. 우리 연약함에 눌려 원수마귀의 도전에 넘어져 기도하지 못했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지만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기로 결정하고 결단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올 수 있게 해 주옵시고 뜨겁게 하나님을 향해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의 열심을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에 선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 우리들의 삶에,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그리고 가정과 가문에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